안녕하세요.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단도박 이백육십칠 일차에는 자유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음, 제가 네 가지 정도 토픽을 두고 오늘은 얘기를 좀 드릴까 하는데요. 우선 첫 번째, 도박 충동이 오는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음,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도박 충동은 거의, 거의 있어요. 오, 안 오는 날이 거의 없어요. 어, 도박 충동은 사실 그냥 짧게라도 아주 간단하게라도 한 번씩 계속 생각나는 게 다 도박 충동이거든요, 저한테는. 근데 막 엄청 막 도박이 하고 싶어서 막 미칠 정도로 막 몸부림친 적은 없는데, 그래도 계속 머릿속으로 어, 도박, 도박 사이트 어떻게 됐지? 뭐 오늘 경기 뭐가 있었나? 지금 이맘때쯤에 무슨 경기가 있었나? 뭐 이런 생각을 제가 무의식적으로 하더라고요. 이게 뭐 시그널일 수도 있는데, 제가 그래서 요새 좀 다시 좀 쪼아본다고도 하고 열심히 다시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서 뭐 그 이상으로 아직 뭐 충동적인 행동을 한다든지 돌발적인 행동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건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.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도박 충동은 항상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그냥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. 두 번째, 도박 중독자 시절과 비교하여 현재의 삶은 어떠한가? 도박 중독자 시절과 비교했을 때 지금 제 현재의 삶은 정말 어찌 보면은 정상인의 삶과 비슷해요. 정상인의 삶과 비슷한데 거기서 이제 정상인이랑 완벽하게 다른 부분은 금전적인 부분, 네, 즉 경제적인 부분에서 내가 쓰고자 하는 데에 크게 크게 쓰지 못하고 항상 적게 받고 적게 쓰는 훈련을 하고 있다는 거. 그래서 그냥 지금은 뭐 담배 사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뭐 이런 여유가 있고요. 그리고 돈을 조금 모아서 뭐 한 육, 칠만 원, 팔만 원 모이면은 저도 여자친구 밥을 한번 사주고 이런 식으로 저도 만족감을 이런 거에서 되게 잘 느끼고 있어요. 도박을 했었을 때는 사실 그 화폐 단위가 그냥 <coughs> 무너져 버리거든요. 뭐 만 원, 이만 원이 돈으로도 안 느껴지니까. 그래서 막 씀씀이도 커지고 돈에 대해서 뭐 저축이라는 것도 전혀 모르게 되고 이제 이렇게 돼버리다가 지금은 뭐 단돈 오천 원이라도 저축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삶이 너무 만족스럽고 뭐 놓치고 싶지는 않아요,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리고 세 번째, 환경 통제는 유효한지. 지금 저는 단도박 일 일차 때부터 부모님이 환경 통제를 강하게 지금 걸고 계속 지금까지 현재까지 이어서 계속 열심히 저를 감시해주고 계시는데요. 오히려 이렇게 감시를 해서 빡세게 하셔서 그런지 어, 도박을 할 수 있는 저는 건덕지, 그러니까 즉 돈을 도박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인 돈을 마련을 해야 되는데, 그런 돈적인 부분에서 저는 지금 그 나이스 지킴이라고 하는 그 대출 심, 뭐 조회를 하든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알림이 뜨는 유료 서비스를 부모님이 신청을 해놨고, 신분증 또한 저는 부모님이 전부 다 갖고 있고, 제가 갖고 있는 신분증이 없어요. 제 신분증이. 그리고 이제 제 계좌, 월급 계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공유 통장을 통해서 그 계좌만 살려놓고 부모님께서 이제 들어와 가지고 제 통장 내역, 제가 입출금을 할 때 알림이 갈 수 있도록 다 지금 해두었기 때문에 사실상 뭐 돈 만들 구멍이 없기 때문에 내가 도박을 하려면은 엄마 아빠가 보든 말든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질러버리는 그 짓을 해야 되는데, 뭐 현재까지는 뭐 그런 마음조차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. 따라서 환경통제는 저한테 매우 효과 있는 한 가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 번째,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. 이거를 제가 요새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. 음, 지금보다는 사실 조금 더 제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지금도 뭐 도박했던 사-, 시절과 비교해 보면은 많이 달라지긴 한 것 같은데, 제 스스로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더 고쳐야 될 부분도 있고, 또 정신 차려야 되는 부분도 있고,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고, 앞으로는 단도를 함에 있어서 어, 조금 더 루틴대로, 좀 체계적인 루틴대로 좀 살아가는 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지금은 본업이 제가 지금 너무 바빠요. 본업이. 그래서 막 여덟, 저녁 여덟 시, 아홉 시 오자마자 일기도 안 쓰고 바로 자서 새벽 한두 시에 일어나가지고 바로 출근하고 지금 현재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, 제가 지금 이제 이런 상황이, 이렇게 많이 바쁜 상황이 조금 끝나게 되면, 음, 그때 이제 좀 루틴대로 다시 좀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 총평입니다. 제가 가지고 있었던 한탕주의적 사고방식과 도박 충동이 결합해서 제가 진짜로 그 지옥에서 벗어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. 십몇 년을 했었으니까요, 도박을. 하지만 지금은 그 지옥에서 진짜 한 계단 한 계단씩 천천히 오르고 있습니다. 늦더라도 차분히 꾸준히 저는 이 계단을 하나하나 올라가서 기필코 성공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 오늘도 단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